주요 장면 다시 한번 만나보시죠. 황유민 선수 오늘 전반에 버디를 많이 만들어냈죠.
네, 오늘 퍼트감도 굉장히 좋았고
그리고 이소영 선수의 활약이 또 돋보였는데요.
이소영 선수는 정말 그 자기만의 그런 경기 운영면이 있지 않습니까? 일단 이소영 선수, 이다연 선수 보면은 거의 비슷한 그런 경기 운영이에요. 자, 이다연 선수 오 번 홀이죠.
네, 오늘 chip-in 버디가 세 개나 들어갔던 이다연. 홍지원 선수도 오늘 좋았습니다.
네, 홍지원 선수도 또 홍지원 선수 나름의 경기 운영 방법이 있지 않습니까?
음, 네.
티샷은 멀리 가지 않지만 페어웨이 지켜서 그린에 올려서 잘하는 퍼트로 점수를 획득하는 홍지원 선수고요.
네, 전반에 세 홀 연속 버디를 기록했죠. 이다연 선수, 어, 이건 어려웠잖아요.
야, 이거는, 이거는 정말 어려웠어요. 지금 그린 또 여기서 지금 내리막 경사거든요.
예.
이 내리막에 또 경사까지도 완벽하게 읽는다는 것.
놀라운 chip-in 버디였습니다.
네, 아마 저 위치에서 다시 하라고 하면 아마 거의 확률 없을 거예요.
<laughs>
자, 황유민 선수 왼쪽 앞쪽의 홀의 위치입니다.
아, 여기 공략 좋았어요.
아, 네.
보기 이후에 또 버디로 바로 점수 만들어냈고요.
자, 이소영 선수죠.
이소영 선수가 오늘 십칠, 십팔 마지막 두 홀을 네, 연속 버디로 멋지게 마무리했습니다.
네. 이야, 이거 들어가요.
방신실 선수도 후반이 오늘 좋았죠.
그렇죠. 오늘 뭐 장타를 앞세운, 일단 뭐 티샷이 워낙 멀리 가기 때문에 짧은 클럽으로 공략을 하게 됩니다.
네. 네. 무엇보다 오늘 보기가 없었거든요.
그렇죠. 또 십칠 번 홀은 뭐 티샷 아이언샷으로 <laughs> 세컨 샷을 공략하는 정말 장타력을 보여주었고요.
네. <laughs> 네. 자, 많은 선수들이 투온 시도를 했던 십칠 번 홀이죠.
자, 이것도 이제 왼쪽 그린으로 갔었는데 여기서 아주 정말 멋진 어프로치였죠.
네. 버디로 마무리했던 박민지.
그리고 공동 선두로 마무리할 수 있었던 이다연인데 마지막 홀에서 보기를 기록했습니다. 네, 오늘 좀 비슷한 전략이었던 이소영, 이다연 선수가 내일도 같이 플레이하면서 어떤 경기를 펼칠지 궁금해지는데요. 이 라운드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일 라운드 선수들이 경기를 마무리했죠. 최종 일 라운드 성적 권서연 선수가 선두로 마무리했고 이소영, 이다연 선수가 한 포인트 차 공동 이 위입니다. 이지현, 방신실 선수도 좋은 출발을 했고 또 황유민 선수도 선두와 삼 포인트 차로 마무리했습니다. 전예성 선수 오늘 정교한 플레이 오늘 좋았죠. 그리고 안선주, 홍지원, 정윤지 선수까지 칠 점을 획득했습니다. 육 점을 획득한 선수들 굉장히 많은데요. 공동 십칠 위에 자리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김희지, 하민송, 이승현 선수까지 육 점으로 오늘 일 라운드 마무리했습니다. 더욱더 흥미진진한 이 라운드 내일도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